안녕하세요. 웅덩이 매매법 레버리지 ETF 장기 투자자 디벨롭몽입니다. 오늘도 구독자 댓글 함께합니다. 견뎌서 엄청난 우상향을 먹어야죠 라는 댓글을 주셨는데요. 최근 시작하신 분들은 진짜 좀 쫄리실 테고, 저와 함께 오랜 시간 함께 달려온 분들은 지금 드디어 웅덩이 기회가 찾아왔다 라는 설렘도 있으실 겁니다. 이번 이 웅덩이에서 어떤 선택으로 어떤 행동을 우리가 하냐에 따라 내 미래 결과가 달라지게 됩니다. 그러니 여러분, 저와 함께 이번에 꼭 잘 견디시기 바랍니다. 자, 폭락해도 계좌 먼저 공개하고 시작합니다. 백삼십 퍼센트 수익률까지 올랐던 미국 직투 계좌는 구십삼 퍼센트 수익률까지 떨어진 상황이며 일억 육천오백만 원 수익까지 곤두박질 쳤습니다. 국내 계좌 역시 백이십육 퍼센트 수익률과 칠백오십만 원 수익까지 크게 떨어진 상태죠. 여기에 현재 줍줍하고 있는 두 번째 계좌도 떨어졌는데 그나마 환차익과 비트코인이 방어를 해주면서 현재 이번 웅덩이로 일억 정도 수익이 줄어들었습니다. 왜 수익이 일억이나 줄어들었나 살펴보니까 어제 나스닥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칠일 이후 최대 하락폭을 경신한 하루였습니다. 아니, 레버리지도 아닌데 하루 만에 나스닥이 삼 점 육 퍼센트 폭락했으며 에스앤피 오백은 이 점 삼 퍼센트나 하락한 하루였죠. 어제 이 년 내 최악의 하락으로 인해 제 자산은 하루 만에 삼천만 원 증발해버렸습니다. 그도 그럴 만한 것이 맵을 살펴보면 빅테크와 반도체가 전멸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나스닥과 에스앤피 오백, 즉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미국 지수가 무너진 것이죠. 에스앤피 오백은 삼백오십육 거래일 만에 처음으로 드디어 이 퍼센트 이상 하락한 하루를 만들어냈고 나스닥은 이 년 내 최악의 하루를 경신해버렸죠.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시장의 피가 낭자하고 제 계좌가 이렇게 무너지고 있을 때 아이러니하게도 공포스러운 이 시기에 대해 존 템플턴은 최적의 매수 타이밍이라고 강조합니다. 최적의 매수 타이밍은 시장의 피가 낭자할 때다. 설령 그것이 당신의 피일지라도 말이다. 라는 명언으로 매우 유명한데 지금처럼 제 계좌가 무너지고 있을 때 이때가 오히려 기회, 그 어딘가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우리는 현재 이 공포 본능을 억누르고 이성적으로 생각하며 원칙을 지켜내야 하는 겁니다. 자, 에스앤피 오백은 드디어 삼백오십육 거래일 만에 이 퍼센트 이상 하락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생각이 좀 드실 겁니다. 어, 그러면 이제 강세장은 끝난 건가요? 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오늘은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이제 대응해야 하는지 이 부분을 하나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공포지수는 여전히 탐욕 구간에 있다. 그러니 긴 호흡으로 이번 웅덩이를 바라보셔라 라는 영상을 어제 딱 공유드렸는데, 아니 어떻게 이 말을 하자마자 어제 큰 하락을 통해 바로 하루 만에 공포 구간으로 진입해버렸습니다. 다만 그럼에도 아직 극심한 공포 구간은 아니라는 점, 그러니 여전히 긴 호흡을 유지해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정말 중요한 지지 테스트 구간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일봉 차트를 보면 이천이십삼 년 시월부터 시작되었던 상승 추세 하단을 터치했다는 점과 그리고 그와 맞물려서 딱 지금 같은 구간이 오십 일 이평선입니다. 즉 이 두 개의 강력한 지지선이 닿았는데 여기서 반등을 해주느냐 아니면 결국 여기를 뚫고 또 내려가느냐, 이 부분이 현재 매우 중요한 테스트 구간입니다. 또한 나스닥 일봉 차트를 봐도 골든 크로스가 포착되었고 이와 맞물려서 함께 볼린저 밴드 하단을 터치했죠. 나스닥과 에스앤피 오백 모두 현재 매우 중요한 지지 테스트 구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계절성을 살펴봐도 칠월 저점을 테스트하는 구간이죠. 그러니 여러모로 지금은 일시적이든 찐이든 반등을 줄 가능성이 조금 높은 상황입니다. 찐 반등이라면 조정은 끝났다는 것이고 일시적 반등이라면 추가 조정이 더 있을 수도 있으니 우리는 이걸 예측하는 투자자가 아니라 이 두 가지 시나리오 모두 생각하고 대비를 해두는 대비하는 투자자라는 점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핵심은 데이터가 아니라 시장의 해석, 투자자들의 해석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리고 현재 조정이 시작되면서 이 시장의 해석이 하루 만에 돌변해버렸습니다. 같은 데이터를 보여주고 있음에도 호재에서 현재 악재로 해석하고 있다는 거죠. 가장 대표적인 예가 무엇이냐? 바로 연착륙, 골디락스 기대감에서 갑자기 경기 침체 우려, 공포로 해석을 바꾸고 있죠. 자, 어제 더들리 전 연은 총재가 연준은 당장 칠월에 금리 인하를 해야 한다는 발언을 했는데요. 그동안 매파적으로 고금리 유지를 외치던 인물이 갑자기 금리 인하를 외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왜 갑자기 이렇게 돌변했나 살펴보니 경기 침체 신호인 삼의 법칙이 부각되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삼의 법칙이 뭔지 설명드리자면 실업률 삼 개월 평균치가 십이 개월 저점 대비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높아지면 경기 침체가 곧 도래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현재 영 점 오 퍼센트에 근접한 영 점 사사 퍼센트포인트까지 올라온 상태라는 것이죠. 즉 괜히 이런 기고문, 연설, 인터뷰에 시장이 더 하락을 보인다는 겁니다. 여전히 노동시장은 탄탄하다고 말하다가 갑자기 이렇게 하락하기 시작하니까 이런저런 하락 핑계들이 뒤늦게 끼워 맞춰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고점에 매도하고 도망갈 수 없다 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투자라는 것은 위험을 감수하는 것이고 언제든지 조정과 하락, 폭락이 올 수 있다 라는 각오로라는 정신적인 준비 운동이 필요한 거죠. 또한 대부분의 사람들은 주식이 오를 땐 다음에 주식시장이 하락하면 기회라고 생각하고 싸게 응집해야지 라고 쉽게 다짐을 하지만 항상 새로 찾아오는 하락, 위기는 매번 저번보다 더 심각해 보인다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이번에도 또 응집하지 못하고 기회를 날려버린다 라고 피터 린치도 말해주고 있죠. 자, 그리고 현재 나스닥은 고점 대비 벌써 마이너스 칠 점 팔 퍼센트나 하락하고 있습니다. 매우 빠른 속도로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고점 매도를 해서 탈출하는 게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또한 벌써 올해 최대 하락폭을 기록하고 있죠. 그런데 아까 앙드레 코스톨라니가 언제든지 하락할 수 있다는 위험성, 그에 대한 정신적인 준비 운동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제가 매번 지겹도록 여러분들께 매년 십 퍼센트 정도의 하락은 한 번 정도는 꼭 찾아오니까 미리미리 각오해 두셔라 라고 오를 때 말해두었던 겁니다. 이렇게 떨어졌을 때 지금 버틸 수 있도록 말이죠. 즉 이는 지극히 당연한 하락이라는 겁니다. 조정, 하락, 폭락이라는 것은 투자 사이클 관점에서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이걸 각오하지 않고 이걸 버틸 생각을 하지 않았다면 투자를 시작해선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런 상황이 지금처럼 찾아오면 멀리 바라보며 장기적인 뛰어난 투자 성적을 얻기 위해 지금 이 단기적인 나쁜 성적, 웅덩이를 견뎌내야 하는 겁니다. 또한 피터 린치 역시 존 템플턴과 마찬가지로 주식의 최적 매수 시점은 백화점처럼 좋은 물건이 좋은 가격에 나오는 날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주식시장의 붕괴나 폭락 또는 일시적인 하락을 의미하는 것이죠. 즉 이렇게 떨어졌을 때가 오히려 주식의 최적 매수 시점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지금 이 공포에서 꼭 인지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대체 뭘 견뎌내야 하는 건지, 대체 어떻게 해야 하는 건지 이 부분을 시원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주 전 칠월 십일 고점에서의 제 계좌 상태를 보겠습니다. 미국 직두 계좌는 백삼십 퍼센트 수익률이었고 이억 삼천만 원 수익까지 치솟았었고, 국내 계좌는 백육십육 퍼센트 수익률에 약 천만 원 수익까지 치솟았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이 주 동안 급격히 하락을 시작했고 칠월 이십오일 현재 계좌를 살펴보면 백삼십 퍼센트 수익률에서 구십삼 퍼센트 수익률로 떨어졌고 이억 삼천만 원 수익에서 일억 육천오백만 원 수익으로 떨어졌습니다. 국내 계좌 역시 백육십육 퍼센트 수익률에서 백이십육 퍼센트로 떨어졌고 천만 원 수익에서 칠백오십만 원 수익으로 떨어졌죠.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워렌 버핏, 피터 린치, 그리고 전 세계 부자들 모두가 자산이 하락하는 시기이며 저 역시 약 일억 정도의 수익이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렇다면 전 제 소중한 일억이 날라갔으니까 아, 팔걸 또는 도망치려고 할까요? 아닙니다. 저는 웬만하면 쓰지 않을 여윳돈으로 투자하고 있고 현금 비중도 원칙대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웅덩이, 위기, 공포가 오히려 좋은 기회로 보인다는 사실입니다. 왜냐면 전 오를 때부터 여러분께 강조드렸다시피 전 고점에서도 현금 비중을 강조했으며 언제든지 웅덩이는 찾아올 수 있다는 말씀을 계속 드렸죠. 그 시기를 맞출 순 없지만 언젠간 찾아온다는 것이죠. 깊은 웅덩이든 얕은 웅덩이든 말이죠. 그렇게 이 모든 것을 준비하고 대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성공한 투자자들의 조언대로 조금씩 응줍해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신기하게 오를 때 떨어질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게 되면 미국 주식은 오늘이 저점이다 라는 댓글이 달리는데 꼭 이렇게 떨어지기 시작하면 지금은 줍줍할 상황이 아닙니다. 웅덩이님처럼 평단 낮은 사람 아니면 못 버텨요 라는 댓글들이 달리기 시작합니다. 삼 년 전이나 지금이나 같은 댓글 패턴이죠. 그렇다면 전 언제나 평단이 낮은 사람이었을까요? 참으로 재밌는 게 전 제 평단보다 훨씬 많이 하락했던 이천이십이 년 하락장에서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의 계좌를 여러분들께 인증했고 마이너스 칠천백만 원의 계좌를 여러분께 인증했습니다. 그럼에도 그때 일생일대의 기회라며 원칙대로 웅줍을 지속했던 시기가 이 년 전입니다. 평단 낮은 사람이 아니면 못 버틴다 라는 댓글을 쉽게 달 수 있겠지만 전 제 평단보다 훨씬 내려갔던 그 하락장에서도 실제로 매일매일 버티는 것을 인증했고 그 이후 계좌 폭등도 하나하나 다 보여드렸습니다. 그러니 제 생각은 지금 이렇습니다.
만약 내 평단보다 내려가서 마이너스로 간다? 당장 계좌를 보는 것은 괴롭겠지만 정말 여러분이 멀리 바라보신다면, 그러니까 이천삼십 년 이후를 바라보신다면 오히려 평단을 지금 낮출 수 있는 기회이며 오히려 싸게 수량을 더 늘릴 수 있는 기회라는 겁니다. 그런데 대다수들은 다르게 생각합니다. 웅덩이 매수할 때 아닌 듯 웅덩이가 깊어져서 빠져서 헤매겠네요. 경기 침체 신호가 강력한데 웅주패도 되는 건가? 이번엔 웅덩이가 아니라 무덤 구덩이가 될 수도 있습니다만, 이 역시 이천이십이 년에 자주 봤던 댓글 패턴이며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삼 년 조정장에서도 자주 봤던 댓글 패턴입니다. 이런 댓글 패턴은 정말 많이 봐왔습니다. 주식 투자자들은 하락이 찾아오면 늘 더 큰 하락을 예언합니다. 그러나 그 하락은 보통 오지 않죠. 그러니 지금은 위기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기회에 집중해야 하는 시기라는 겁니다. 저 역시 제 계좌가 이렇게 무너질 때 여러분들께 계좌가 무너지는 것을 직접 보여드리고 있고 여기서 매수하는 것을 보여드리는 투자자죠. 또한 현재 빅테크가 실적 발표 후 더욱 크게 거의 폭락을 하고 있는데요. 테슬라는 여전히 좋지 않은 실적을 보여주고 있고 구글은 좋은 실적을 내놨음에도 에이아이로 돈을 벌려면 긴 시간이 필요하다는 발언에 빅테크가 더 크게 하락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실전은 계속 좋아지고 있죠. 반대로 주가는 웅덩이를 만들고 있고요. 전 이럴 때 웅주파는 것을 좋아하는 투자자입니다. 또한 전 여전히 올해 미국 증시를 좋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실적이 좋고 경제가 버텨주고 있으며 대선 계절성과 유동성 증가, 금리 인하까지 말이죠. 작년부터 말해오던 view를 그대로 유지 중이며 급격한 경기 침체만 아니면 되고 인플레 재반등만 아니면 된다 라고 여전히 일관된 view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다만 올해 사월처럼 잠깐 떨어지고 끝날지 아니면 작년 팔월처럼 삼 개월 동안 조정받게 될지 또 어디까지 떨어지게 될지 이건 절대 맞출 수 없다는 생각입니다. 뭐 최악의 경우 폭락장이 될 수도 있고 이천이십이 년처럼 하락장이 될 수도 있으며 이천이십삼 년처럼 짜증나는 조정장이 올 수도 있고 올해 사월처럼 잠깐 하락하고 오를 수도 있죠. 이걸 우리가 맞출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절대 한 번에 큰 비중 매수하면 안 되는 겁니다. 지금 또는 고점에서 너무 크게 매수해버리면 더 떨어졌을 때 웅주팔 수 없게 되기 때문이죠. 그러니 오히려 다 매수하지 못하더라도 조금씩 조금씩 잘게 쪼개서 매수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워렌 버핏 역시 매수에 대해 일정 기간 분할 매수를 통해 평단가를 잘 맞추라고 조언해주죠. 그 영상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I, I, I say basically hold. I mean, the, the idea that the European news or a slowdown in this or that or anything like that, that would not cause you, if you owned a, a good farm and had it run by a good tenant, you wouldn't, you wouldn't sell it because somebody said, here's a news item, you know, this is happening in Greece or something of the sort. If you owned an apartment house and you got to raise your rents a little, it was well located, and you had a good manager, you wouldn't dream of selling it. Uh, if you had a good business personally, um, um, the local McDonald's franchise, you know, you would, you wouldn't be thinking about buying or selling it every day. Now, when you own stocks, you own pieces of businesses, and they're wonderful businesses. You can pick the best businesses in the world. And to buy or sell on current news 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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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just crazy. You're in a wonderful business. You got people running it for you. You know you're going to do well over five or ten years. And to think news events should cause you to try and dance in and out of something that's a wonderful game is a terrible mistake. So get into a bunch of wonderful businesses and stay with them.
But you said, I, I said buy and you changed it to hold. Does that mean don't sell, or does that mean?
Well, I mean, if you haven't, if you haven't got them yet, you buy them consistently over time. So you sort of average over time. And, and, uh, uh, I've been buying all my life. I bought my first stock, you know, when I was eleven years old, and it was about three months after Pearl Harbor, and Corregidor was falling, and they had the death march at Bataan, and all the news was terrible. It was a great time to buy stocks, and I should have held that stock forever, and I've been buying stocks ever since.
자, 결국 모든 비관론을 견뎌내야 하는 겁니다. 언제나 비관론은 찾아왔으며 언제나 주식시장이 끝날 것 같았죠. 그럼에도 결국 모든 위기를 이겨낸 미국 주식입니다. 지금은 이 비관론, 하락을 견뎌내고 보유하며 응집해야 하는 시기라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올해 두 번째로 찾아온 이 응집 기회, 이번에도 놓치지 않고 또 잡을 계획입니다. 여러분의 지금 이 선택은 순간이겠지만 이 선택에 대한 결과는 평생 여러분의 인생에 영향을 끼칠 겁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이 만들어온 선택으로 인해 바로 지금 여러분 인생 결과가 있는 겁니다. 만약 부자가 되고 싶다 또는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을 살고 싶다면 저와 함께 지금 웅덩이를 기회로 바라보고 이 기회를 잡는 선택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 기회를 잡는 선택을 하고 싶은데 대체 어떻게 분할 매수해야 하는지, 얼마나 매수해야 하는지 모르시겠다면 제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실시간 제 매수 공유를 통해 제가 언제 어떻게 분할 매수하는지, 얼마나 매수하는지를 공유드리고 있으니 가입하시면 분명히 후회 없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또 나중에 시간이 다 지나고 나서 신고가 경신할 때 아, 그때 같이 매수할걸 이라며 후회하지 마시고 행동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내일 영상에서 뵙겠습니다.